이제 하노이샘물교회 1부 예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노이샘물교회 인사를 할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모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계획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잘했어요. 두 손 꼭 모으고 두 손 꼭 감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이제 믿음의 고백을 할 시간이에요. 온 세상을 만드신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자, 일어나서 우리 찬양해 볼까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제자예요. 자, 우리 찬양할게요. 예수님의 제자.
나는야 예수님 따라가는 제자 믿음 소망 사랑 안고 나는야 예수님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크게 외쳐보자. 예수님 사랑 널리 퍼지게 하늘 향해 뛰어보자. 높이 뛰어보자. 예수님 사랑 널리 퍼지게. 나는야 예수님 따라가는 제자 믿음 소망 사랑하고 나는야 예수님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크게 외쳐보자. 예수님 사랑 널리 퍼지게 하늘 향해 뛰어보자. 높이 뛰어보자. 예수님 사랑 널리 퍼지게.
자, 우리는 예수님 따라가는 제자예요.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찬양을 찬양할게요. 찬양을 찬양하면서 높은 하늘 찬양해봐요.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온 세상 만드신 주님을 찬양해요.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나기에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초롱초롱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나기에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자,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주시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지난 한 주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하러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귀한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11장 9절이죠. 같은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 선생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 선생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안녕. 말씀 선생님이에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오늘 우리 저번 시간에는 찬양하는 제자를 들었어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린이가 되기로 약속했어요. 오늘은 기도하는 제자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슝슝슝. 어둡고 캄캄한 새벽이에요. 예수님이 조용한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안녕하세요. 왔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하자. 그래, 그래. 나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싶어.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에게 오셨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기도는 말을 많이 하거나 멋진 말을 하는 것이 아니란다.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궁금해요, 궁금해. 예수님께서는 궁금해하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뚜벅뚜벅 한 친구가 친구를 찾아왔어요. 똑똑똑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친구, 내 친구가 여행을 하다가 나를 찾아왔네. 내 친구가 배고파하니 빵을 좀 나누어주게. 어떡하지? 늦은 시간이라 먹을 것이 없는데. 잠시만 기다리게. 내가 밖에서 먹을 거를 좀 구해오겠네. 친구는 친구에게 먹을 것을 구해주었어요. 친구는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해왔어요. 뚜벅뚜벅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왔어요. 똑똑똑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아버지, 오늘은 맛있는 생선이 먹고 싶어요. 그러자 아버지께서는 생각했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 생선이 먹고 싶구나. 가장 맛있는 생선을 구해서 먹여줘야지. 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아들이 먹고 싶어하는 생선을 구하기 위해 이곳저곳에 돌아다녔어요. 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생선을 구해왔어요. 예수님께서는 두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친구가 집에 찾아와 먹을 것을 달라고 하면 당연히 먹을 것을 나누어 줄 것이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너희가 구하면 너에게 필요한 것을 줄 것이다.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단다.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좋은 것만 주시고자 한단다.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항상 듣고 계신단다. 끄덕끄덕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해주신 이야기를 듣고 마음에 꼭꼭 새기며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필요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해요. 그리고 잘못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항상 기도하는 친구가 되기 바래요. 그럴 거죠?
네.
약속! 자, 선생님 따라해볼까요? 우리는 기도하는 예수님의
우리는 기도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제자예요.
잘했어요. 자, 그러면 손 모으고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언제나 지켜주시고 돌봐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언제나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언제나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려울 때, 힘들 때, 잘못한 것이 있을 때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